JTBC 사장을 폭행 등 혐의로 고소한 프리랜서 기자 김웅 씨가 19시간 동안 경찰 조사를 받고 오늘 새벽 귀가했습니다. 김 씨 측은 손 사장의 혐의를 입증할 거라며 자신감을 내비쳤습니다.
아, 더워. 어, 네, 너무 더워요. 이게
성혜란 기자입니다.
네.
손석희 JTBC 사장에 대한 고소인이자 피고소인 신분으로 출석한 프리랜서 기자 김웅 씨가 19시간 만에 경찰서 문을 나섭니다.
고소당한 사건은 혐의가 없음을, 그다음에 저희가 고소한 사건에 대해서 혐의를 입증하도록 하겠습니다.
김 씨는 지난 1월 10일 밤 손 사장이 서울 마포구의 한 일식집에서 자신의 얼굴 등을 때렸다며 경찰에 신고했습니다. 반면 손 사장은 2017년 경기 과천시에서 있었던 교통사고를 빌미로 협박을 해왔다며 김 씨를 맞고소한 상태입니다. 경찰 조사에서 김 씨는 JTBC 사옥까지 찾아와 채용해달라고 협박했다는 손 사장 측 주장에 맞서 손 사장 비서의 안내를 받으며 사장실에 수차례 방문한 적은 있다고 반박했습니다. 오히려 채용을 제안받았다는 겁니다. 또 접촉사고 피해자인 견인차 기사가 최근 동승자를 보지 못했다고 말을 바꾼 것도 문제될 것이 없다는 입장입니다.
견인차 기사의 입장, 진술 번복과 김웅 기자의 사건과는 관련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전치 3주의 상해 진단서를 바탕으로 손 사장의 폭행치상 혐의 등 입증에만 집중하겠다는 뜻으로 풀이됩니다. 김 씨는 손 사장과의 대질 조사에도 응하겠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채널A 뉴스 성혜란입니다.
뉴스 앵커를 겸하고 있는 손석희 JTBC 사장이 폭행 시비에 휘말렸습니다. 김도형 기자가 보도합니다.
서울 상암동의 한 술집입니다. 지난 10일 자정쯤 언론인 출신 40대 김모 씨가 이곳에서 폭행을 당했다는 신고가 접수됐습니다. 그런데 김 씨가 가해자로 지목한 사람은 다름 아닌 손석희 JTBC 사장이었습니다. 김 씨는 손 사장으로부터 주먹으로 얼굴을 두 차례 맞았다며 인근 파출소를 직접 찾아 신고했습니다. 당시 상황을 지켜본 종업원들도 시비가 있어 경찰이 다녀갔다고 밝혔습니다.
손석희 사장님 자주 오시죠?
자주 오지 않고 가끔.
경찰은 안 왔어요?
아, 왔다 가셨다 그래요.
당시 상황이 담긴 녹취를 MBN이 입수했는데 손 사장이 김 씨를 달래며 사과하는 음성이 담겼습니다.
폭행 사실 인정하고 사과하시는 거죠?
그래. 그게 아팠다면 내가 폭행했고 사과할게.
김 씨는 해당 녹취록과 상해 진단서를 이미지 파일로 경찰에 제출했습니다. 이에 대해 손 사장 측은 전혀 사실이 아니라며 김 씨가 손 사장에게 불법적으로 취업을 청탁하였으나 뜻대로 되지 않자 오히려 손 사장을 협박했다고 밝혔습니다. 경찰은 현재 내사가 진행 중이라며 손 사장을 상대로 출석을 통보했다고 밝혔습니다. 손 사장은 김 씨를 상대로 공갈 등 혐의로 검찰에 고소장을 제출했습니다. MBN 뉴스 김도형입니다.
손석희 JTBC 사장과 프리랜서 기자가 서로 협박당했다, 아니다, 폭행당했다 주장하면서 경찰이 수사에 나섰습니다. 이 사건은 2년 전 경기도 과천시의 한 주차장에서 시작됐습니다. 또 올 들어서는 JTBC 사옥 부근의 일식 주점과 파출소로 상황이 이어졌습니다. 먼저 1월 10일 밤, 그 밤에 실제 폭행이 있었는지를 짚어보겠습니다. 김 씨는 저희 채널A에 자신이 촬영한 휴대전화 영상을 공개했습니다. 먼저 조영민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10일 밤 서울 마포구의 한 주점.
손석희 사장님, 방금 저한테 폭력 행사하셨죠?
그게 폭력이야? 안 줄 알았어.
두 사람은 폭행 여부를 놓고 승강이를 벌입니다. 손 사장이 아팠다면 폭행이고 사과한다고 밝히자 김 씨는 용납될 수 없는 행동이라고 말합니다. 두 사람은 밖으로 나온 뒤에도 폭행과 관련해 서로 다른 주장을 합니다.
선배님, 저 오늘 폭행하셨죠? 사장님, 웃음 나옵니까?
웃고 싶어서 웃냐? 어? 웃고 싶어서 웃어? 주점에서 나온 김 씨는 이곳에서 손 대표와 잠시 이야기를 나눕니다. 그리고는 바로 옆 파출소를 찾아가 폭행을 당했다며 당시 상황을 설명했습니다.
제가 방금 한 30분쯤 전에 JTBC 손석희 사장한테 주먹으로 두 차례 얼굴을 가격당했거든요.
김 씨는 파출소를 나선 뒤에도 손 사장과 언쟁을 벌입니다.
아니.
그러자 김 씨는 다시 한번 파출소에 들어갑니다.
손석희 사장님께서 자꾸 못 가게 하시는데 저는 지금 귀가를 좀 해야 되거든요. 이분이?
주점을 나온 뒤 10여 분간 이어진 승강이는 결국 경찰이 나선 뒤에야 끝났습니다. 채널A 뉴스 조영민입니다.
손석희 JTBC 사장과 프리랜서 기자 사이에 벌어진 폭행 공방이 오늘 하루 종일 여론을 뜨겁게 달구었습니다. 물론 아직은 양쪽의 주장이 첨예하게 다르고 또 어떻게 보면 단순한 사건일 수도 있습니다만 이렇게 여론이 뜨거운 건 손 사장이 가진 언론인으로서의 영향력이 그만큼 크기 때문이라고 할 수 있을 겁니다. 따라서 저희도 이 사건을 우리 사회에 지대한 영향력을 가진 한 공인의 문제로 신중하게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사건은 지난 2017년 4월 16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손 사장이 경기도 과천의 한 교회 주차장에서 교통사고를 냈는데 나중에 이걸 알게 된 프리랜서 기자가 손 사장에게 취업 협박을 했다는 것이 손 사장 측의 주장입니다.
그런데 어떤 사고였길래 손 사장이 이렇게 오랫동안 협박을 감수해야 했던 것일까? 첫 번째 의문은 여기에 있습니다. 저희가 당시 사고 피해자를 단독으로 만나서 어떤 사고가 났었는지 그리고 손 사장이 어떻게 했는지 직접 얘기를 들어봤습니다. 구민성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과천 시내의 한 교회 앞 공터입니다. 지난 2017년 4월 손석희 JTBC 사장이 차량 사고를 낸 장소입니다. 당시 견인차 기사 A씨는 주민차의 시동이 걸리지 않는다는 접수를 받고 출동했다가 사고를 당했습니다. 접수 차량의 시동을 걸어주는 사이 검정색 승용차가 후진을 하며 견인차 앞부분을 들이받았다는 겁니다. 범퍼가 눈에 보일 정도로 우그러졌고 라이트에 금이 갔다고 말합니다. A씨는 가해 운전자가 내릴 것이라 생각했지만 그대로 가버리자 곧장 따라갔다고 말했습니다. 1km쯤 따라간 끝에 검정색 차가 우체국 사거리 신호등 앞에 멈췄고 A씨는 멈춰선 차량에 다가가 차창을 두드렸지만 서지 않고 다시 달렸다고 말했습니다. 무전으로 도움을 요청해 동료 견인기사와 함께 따라붙었고 경찰에도 신고했습니다. 결국 검은색 차는 1.5km 정도를 더 질주한 뒤 고속도로 고가 밑에서야 멈춰섰다고 설명했습니다. A씨는 검은색 차에서 내린 건 손석희 사장이었다고 똑똑히 기억했습니다. 유명인인 탓에 명함만 받고 보냈고 출동한 경찰에겐 운전자와 합의했다고 말하고 돌려보냈다고 A씨는 말했습니다. 하지만 손 사장은 김모 씨가 공개한 녹음 파일에서 사고를 인지하지 못했다고 말합니다.
빼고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그 친구들이 뭐 하고 있었는지 내가 잘 모르죠.
아, 상당히 그럼 뭐 한 몇백 미터를 가신 건가요?
예.
TV조선은 A씨의 요청에 따라 A씨 육성을 쓰지 않았습니다. TV조선 구민성입니다.
손석희 JTBC 사장을 둘러싼 폭행 시비 논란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손 사장으로부터 폭행을 당했다고 주장한 프리랜서 기자 김 씨가 추가 폭로를 한 건데요. 논란 직후 손 사장이 보낸 메시지를 공개했는데 투자와 용역 계약을 제안하고 이 과정에 JTBC 사측이 관여한 걸로 추정되는 내용도 담겼습니다. 먼저 조영민 기자입니다.
프리랜서 기자 김모 씨가 JTBC 손석희 사장에게서 폭행을 당했다는 날은 지난 10일 목요일 밤입니다.
선배님, 저 오늘 폭행하셨죠?
야, 그런 얘기 하지 말고.
그로부터 일주일 뒤인 지난 17일 목요일, 손 사장이 보내온 것이라며 김 씨가 문자 메시지를 새로 공개했습니다. 김 씨가 동의할 만한 새 제안을 사측으로부터 제의받았다며 급히 만나자는 내용입니다. 바로 다음 날인 18일 금요일, 손 사장이 김 씨와 김 씨의 변호인까지 포함된 3자 대면에서 용역 계약을 새로 제안하는 것으로 추정되는 녹음 파일도 공개됐습니다.
좀 더 간단한 방법으로 뭐 용역을 제공할 수 있는 그런 방법으로 찾아보자는 얘기죠.
그 다음 날 19일 토요일엔 손 사장이 김 씨 변호인에게 2년간 매월 수천만 원 보장을 약정하는 듯한 메시지도 나왔습니다. 폭행 시비 이후 뉴스 진행을 맡지 않는 사흘 동안 합의를 위해 분주히 움직인 정황입니다. 김 씨는 이런 정황을 내세워 공세를 이어갔습니다. 손 사장이 용역 제안 등으로 의혹을 덮으려 했고 이를 위해 JTBC의 자산을 임의로 사용하려 했다는 주장입니다.
뭘 요구하는 말이에요. 그 요구하는 게 아니고 그 사건과 관련해서 저한테.
됐어요. 취하세요.
이에 대한 손 사장의 반론을 들으려 여러 차례 연락을 시도했지만 답을 듣지 못했습니다. 채널A 뉴스 조영민입니다.
네, 경찰이 폭행 혐의 등과 관련해 손석희 JTBC 사장을 설 연휴 이후에 조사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또 손 사장과 견인차 기사 간 통화 녹취가 공개되며 동승자 논란도 이어졌습니다. 김지주 기자입니다.
지난 2017년 4월 손석희 JTBC 사장은 과천의 한 교회 주차